아, 여보세요?
네.
아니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그 저기 그 직원분한테 상담을 받았었는데요. 유튜브를 예, 용일TV 전화했는데 아까 그 저하고 상담하신 분이 자기네가 한 채널이라고.
네. 사장님도 신고하셔야 돼요.
네.
그분 저희 직원 아니에요.
그런 게 이제 방송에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사장님하고 저하고 계약서 쓸 거예요.
네.
계약서 쓸 거고.
또 사장님도 오늘 또 제 입장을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도 또 그러면 또 더 편하고 뭐 그렇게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차후 계약서 쓰면서 진행되고 어떻게 되는 건에 대해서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.
네, 사륜 들어가 있어요.
그 용일TV를 방문하셔서 이렇게 거래하셨는데 좀 소감이 어떤지 한번.
사실 이 엠파크에 와가지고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많이 좀 꺼려 했었어요. 근데 유튜브에서 우연히 용일TV를 보게 되고 구독을 하게 되다 보니까 제가 대표님하고 잠깐 통화하니까 좀 신뢰가 가고 해가지고 오늘 그 차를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.
아이, 감사합니다.
너무 돈 벌어가는 기분이네요.
<laughs> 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앞으로도 안전운전 하시고요. 또 좋은 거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들어가세요.